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워즈 빅뉴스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이항영 MTN 전문위원님과 함께하고 있죠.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이번 주는 제일 중요한 게 실적 발표 일정입니다.
음. 네.
어, 지난주에 미국에서 이제 주요 은행들을 시작으로 해서 이 분기 어닝 시즌이 시작이 됐고 이번 주는 테슬라, 넷플릭스를 시작으로 해서 빅테크주들의 실적이 나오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
그런 상황에서 녹화일이 평소보다 하루 정도 늦어졌어요.
네.
그 이유가 테슬라와 넷플릭스의 실적을 보고 나서 얘기를 하려고 저희가 좀 미뤘죠.
네네. 네. 네. 네.
어, 우선 실적이 나왔는데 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매출을 기록했다라는 뉴스, 넷플릭스는 좀 아쉬웠다라고 했어요.
네. 음. 조금, 네, 그렇게 나왔죠.
근데 이제 지금 와서 딱 보니까 어, 테슬라 이거 뚜껑 열어보니까 이거 가격을 내렸으니까 매출이 잘 나온 거다.
음. <laughs> 네.
그래서 잘 팔렸는데 가격을 내렸으면 수익성은 악화가 된다.
네. 네. 아, 수익성이 조금 좀, 좀 줄어들었죠.
네. 음.
분명히 말씀드리면 이제 그로스 마진이라고 그래갖고요.
음.
그로, gross profit margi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게 한 십팔 점 구 퍼센트, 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이번에 십팔 퍼센트 초반으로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그만큼 떨어졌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거든요. 이만큼 돈 버는 <laughs> 자동차 회사가 어디 있냐고요.
음. 근데 사실 가격을 낮추지 않았으면 이만큼 팔리지도 않았을 거잖아요.
음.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물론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테슬라가 너무 비싸다 말도 안 된다 하시는 분도 많지만 최대한 객관적으로 오늘도 어, 사실관계 위주로 좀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주당 이익은 팔 센트보다 더 나와서 구십일 센트가 나왔고요. 매출도 생각보다 조금 오억 달러 더 나와서 이백사십구 달러 정도 나왔는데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총 마진율이 십팔 점 일, 십팔 점 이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당초 예상했던 거가 십팔 점 팔 퍼센트 후반 정도 예상했던 분이 많은데 또 십팔 퍼센트 초반으로 나왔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바로 이 부분이 그래프도 보여드리지만 쭉 한 사, 오 분기 연속으로 추세적으로 좀 낮아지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음.
말씀드렸다시피 전 세계 자동차 회사 아주 조그만 거 말고 좀 상장된 좀 큰 회사 중에서 지금 테슬라보다 그로스 마진 이런 마진율이 치기에서 조금 높은 거는 페라리 하나밖에 없어요.
음. 음.
나머지는 다 십 퍼센트 아래대에 다 놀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압도적인 지위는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라고 일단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어, 얘기했던 대로죠. 전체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 마진을 줄어드는 것은 그만큼 압도적인 가격의 인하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전체 판매 단가 있잖아요. 차량 판매 단가가 작년에는 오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육천 달러 정도 사이였는데요.
음.
이번에는 한 사만 사 오천 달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 달러 정도가 평균 판매 단가가 줄어들었어요.
네.
그것은 몇 가지 요인이 있겠는데 가장 큰 거는 작년에는 물건값이 엄청 올랐어요.
음.
아, 그 인플레이션 때문에 다, 네, 자동차 모든 가격이 올랐고 테슬라도 마침 올려놨고요.
그렇죠. 물가가 올랐었죠. 네. 음. 네.
근데 그 모델 Y의 하얀색 가장 예쁘다는 무난하다는 거, 그게 거의 일억을 갔었어요.
음. <laughs> 어, 엄청 비싸요, 진짜.
근데 지금 그게 엄청 올라갔던 거야.
음.
근데 그만큼 가격이 올렸다 내려갔다 하는 건데 그걸 그만큼 탄력적으로 할 수 있는 자체도 테슬라밖에 없는 거죠, 지금이요.
음.
그래서 테슬라가 이번에 이렇게 가격 내린 것은 어, 정말 절묘한 한 수고, 이거는 여러 번 얘기했던 겁니다. 일론머스크가 가격 낮으면, 원가 낮아지면 가격 내려가는 거고, 이게 가장 공장 자동화가 앞서 있는 회사거든요.
네. 음. 네.
공장 자동화 로봇율이 제일 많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은 가장 합리적으로 갖다 붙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큰 걱정거리는 별로 없다라고 저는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결국은 자동차 회사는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음.
이거 해당 실적 발표 날보다는 자동차 판매 대수 이런 거 발표될 게 더 중요해요.
음.
왜냐하면 거의 모든 것이 담겨 있는데, 이번에도 나왔잖아요.
맞아요.
그 이번 한 보름 전에 자동차 이 분기 나왔을 때 보면 그림 하나 보여드리면 깔끔히 늘어납니다.
인도량? 네. 음.
기하급수적으로 생산 대수가 늘어나는 그림이거든요.
음.
여기에 모든 것이 담겨 있다. 크게 의문을 풀 필요가 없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도대체 어, 시간에서 좀 보합하다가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까지 왜 떨어지고 있느냐.
음.
저희가 이제 업로드될 시간에 또 약간 상황이 다를지 모르겠지만 왜 떨어지고 있느냐.
네, 네.
어찌 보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전반적으로 좀 많이 올라간 데다가 너무나 상투적인 얘기일지 모르지만 차익 실현 심리도 꽤 있을 거다.
음.
네, 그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실적 발표 이후에 투자 의견이나 목표 주가가 바뀔 이유가 좀 별로 없다고 보겠습니다.
아, 그렇죠.
음.
일단은 주가 측면에서 봤을 때 뭐 모멘텀이 훼손이 됐다던가 뭐 기업에 큰 결함이 있다던가 이런 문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원래 뚜껑 열고 나면 일단 사실 좀 주가는 밀리는 게 좀 통상적이었지 않나 싶어요.
네, 네. 네. 음. 네.
빅테크주들 보면.
특히 그 테슬라는 많은 분들이 변동성이 크다고 얘기하는데요.
음. 네.
최근 십 년 동안 평균치로 하나 말씀드리면 실적 발표하는 날 이후에 시간의 상황에서 보면 평균이 위건 아래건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음.
테슬라가. 근데 오늘은 지금 삼, 지금 녹화 시간 현재 한 삼 퍼센트 정도 후보 아래거든요.
어, 네. 네, 네.
보면 좀 평균 정도에 따라 여전히 안정돼 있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일단은 우리가 다 알고 있던 부분에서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실적 하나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자라고 좀 정리해도 될까요?
음. 네네. 일일비하는 분들은 지금 시간이 많으신 분이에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늘 저희 시간 통해서 얘기를 드리지만 어, 종목 하나 가지고 오늘 내일 보면서 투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 하나만 보고 뭐 판단한다라기보다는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가이던스는 어떻게 나올지, 뭐 전체적으로 올해는 어떻게 될지 이런 거 좀 흐름들 보면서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자, 테슬라 얘기를 해봤고요. 이번에 넷플릭스입니다. 어, 넷플릭스가 실적이 좋지 않았어요.
네.
근데 뭐 사실 그거는 최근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일이죠. 뭐 엔데믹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뭐 오티티가 너무 많아지기도 했고 영화관에 가기도 하고 가격도 올리고 광고도 붙이고 하니까 좀 끊는 사람들도 많고요. 근데 이번에 광고 없는 기본 요금제 제일 저렴한 걸 없앴다면서요.
음. 네, 아, 몇 가지 이슈가 있겠는데요.
네.
전체적으로 보면 테스, 그 넷플릭스가 실적을 좀 뜯어보면 전반적으로 보면 어, 많은 분들이 매출과 이익을 보잖아요.
음. 네.
매출과 이익 보면 하나는 맞췄고 하나는 못 맞췄기 때문에 어, 좀 완벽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음. 그렇죠. 네.
왜냐하면 주당 이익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음.
이 점 팔오 달러 예상됐는데 삼 달러 이십 센트가 나왔기 때문에 좋게 나왔어요.
오, 네.
다만 이제 매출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음.
매출이 팔십삼억 달러가 예상됐었는데 팔십일 점 구억 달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예상보다 좀 저조했다라는 것이, 음, 그런 것이 오늘 좀 시간에서 주가가 제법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음. 한 일억 달러 정도? 네. 음.
녹화 시간 현재 기준만 팔 퍼센트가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 이것도 큰 걱정할 게 없, 없을 것 같아요.
네. 음.
왜냐하면 이거는 뭐 제 얘기보다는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내일 새벽 정도 되면 많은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테슬라건 이런 넷플릭스건 투자 의견의 변화가 나올 텐데요. 전 투자 의견이 변동이 없을 것 같고요. 오히려 목표 주가 꽤 올릴 가능성이 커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조정이 있더라도 길지 않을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음.
그 얘기를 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출, 주당이익과 매출까지 말씀드렸는데 다음은 순가입자입니다. 순가입자가 그 회사 측에서 지난번에 얘기했고 월가의 컨센서스가 이백십만 명 플러스 마이너스였는데요. 오늘 깜짝 놀라지 마세요. 오백팔십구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헉! 헉! 두 배 이상이요?
네, 거의 두 배 이상이 늘어났고요.
오.
더군다나 이번에 삼 분기에도 가이던스가 육백만 명을 예상했어요.
헉!
압도적으로 적은 해지요. 다른 데는 엄청난 해지 나오고 있고 지금 보면 이 업계 스트리밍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는데 경쟁은 끝났다고 보셔야 돼요.
음. 독점하고 이제 넷플릭스가 완벽하게 먹었다.
예, 예, 완벽하게 완전히 장악했다는 것이 일반적인 시각이 되겠고요.
네. 어.
테슬라는 마진이 약해졌는데요.
네.
이번에 이쪽은요, 마진율이 영업 마진이 십구 퍼센트가 예상됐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마진율이 이십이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오히려 마진이 더 좋아지는 거로 나왔어요, 지금요.
음. 음.
그렇게 당연하죠. 매출이 약간 정체되고 생각보다 안 좋았는데 이익이 더 늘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마진이 좀 좋아진 거 보셔야 되겠고요. 특히 미국 주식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현금 흐름입니다.
음.
순현금 흐름이에요.
네.
진짜 아, 순현금이 중요한데 이게 이번에 분기에 오 점 사억 달러 정도 예상됐는데 이게 두 배 반이 나왔습니다.
음. 네.
십삼 점 사억 달러의 순현금이 나왔고요.
음.
연간으로 보면 삼십오억 달러로 예상됐는데 이걸 올려버렸어요. 오십억 달러. 왜냐하면 이 회사가 넷플릭스가 한 삼, 사 년까지만 하더라도 순현금이 마이너스였어요.
네.
왜냐하면 가입자가 계속 늘어나야지 돈을 버는데 그동안은 계속 영화를 제작하고 드라마 사다 보니까 돈은 나가는데 가입자가 충분하지 않았던 거죠.
음.
근데 그게 일정 수 넘게 나니까 이 회사가 지금 현금을 엄청나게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 회사가. 그러니까 거기에 많은 분들이 주목을 오히려 하고 있고 그럴 가능성이 커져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구체적으로 제가 표를 한 줄 준비해봤는데 이 영어 표지만 미스냐 비트했냐만 보시면 돼요. 삼 분기 매출, 매출도 약간 가이던스 예, 예상, 월가 예상치보다 약간 미스했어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나머지들은 다 비트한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특히 중요한 순현금 흐름, 그 이익단에서의 가이던스가 오히려 올려놨기 때문에 전 그 느낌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음.
바로 이런 부분이 이건 제 내피셜일 수 있겠는데 월가의 가이던스, 월가의 투자 의견이 업데이트를 오히려 투자 의견 변동 없이 목표 주가는 오히려 올리는 쪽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들어보니까 테, 어, 처음에는 테슬라는 괜찮고 넷플릭스는 안 좋고 이렇게 좀 표면적인 것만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결국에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보면 테슬라도 어, 이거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안 좋은 거더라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넷플릭스는 오히려 자세하게 들여다보니까 어, 그래도 뭐 좋은 건 좋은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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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구독자 수가 저는 막 줄어들었을 줄 알았는데 보니까 예상보다 훨씬 잘 나왔고 가이던스도 좋다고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봤을 때, 어, 이 분기가 살짝 조금 뭐 혼조세를 나타내긴 했지만 실적 측면에서 삼 분기, 사 분기 이후가 좀 기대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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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말씀드렸다시피 차익 실현 심리에다가 넷플릭스도 마찬가지, 테슬라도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거를 생각했던 사람들은 아, 이익 나오고 나서 팔려는 심리, profit taking이죠.
음. 네.
차익 실현하려는 심리가 분명히 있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네. 이번에는 차익 실현의 욕구가 좀 강하게 보인 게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 이후 모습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어, 가장 주목할 만한 실적 이벤트, 어, 빅투였죠.
네네. 네.
테슬라와 넷플릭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고요.
네.
어, 이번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에이아이 시장에서 연초부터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를 강하게 하면서 또 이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었잖아요.
네네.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는 메타와도 손을 잡았다라고 하죠.
음. 지금부터 두 개는 다음 주 실적 발표할 것 중에 가장 큰 것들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아마존인데요.
음. 어, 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는 말씀하셨던 대로 메타도 손잡은 게 있고 어저께 중요한 거를 하나 가격 정책을 발표했잖아요.
음, 네.
어, 그래서 일단 법인 대상인데요. 비즈니스로 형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쓰는 사람들한테 소위 챗지피티 인공지능을 장착시켜 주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서비스 요금이 월가에서 통상 생각했던 거는 사용자당 십 달러 정도 더 받으려니 생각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어저께 발표한 거는 한 달에 삼십 달러를 더 내라는 거야.
좀 부담인데요.
부담인 건데 이건 법인이니까 회사에서 내는 거니까.
음. 아, 뭐, 그러면 뭐, 괜찮, 음.
예. 특히 경영자라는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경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경영 정책을 했을 거 아닙니까?
네.
주주 입장에서 최선을 결정했다라고 전 믿고 있어요.
음. 네.
그런 관점에서 삼십 달러는 나름 긍정적이었고요.
음.
그것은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월가에서 생각했던 십 달러 정도의 추가가 이 시장의 그저께까지의 가격이었다. 어제 전까지의 가격이었다 그러면 오늘 현재 가격은 십 달러가 아니라 삼십 달러로 계산한 가격이 시장에 반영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가치가 올라간 거죠.
가치가 분명히 올라갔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네. 음.
네, 그런 것이 보면 제가 어저께 새벽 방송할 때도 어느 정도 제가 예측을 해서 말씀드렸지만 월가에서 투자 의견이나 목표 주가 올릴 가능성이 있다.
음.
다만 투자 의견이 이미 다 높아질 대로 높아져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가 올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했는데요.
네. 음. 어.
목표 주가가 제 예상과 거의 비슷하게요. 최소 다섯 명이 목표 주가를 하루 만에 올려놨어요. 이것은 온전히 십 달러로 예상했던 사람들이 삼십 달러로 이십 달러 더 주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음.
그에 대한 value를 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 마이크로소프트는 금융 정도 몇 개 빼놓고는 이 자체로 이티에프나 마찬가지야.
음. 어.
완벽하게 포트폴리오가 돼 있죠. 그러니까 클라우드 서비스도 있죠. 거기에 보안 서비스도 있죠. 이런 삼백육십오 서비스도 있죠. 뭐 디지털 광고를 갖고 디지털 광고도 하잖아요.
음, 그렇죠.
모든 걸 다 갖고 있다는 거죠.
<gasps> 어.
그리고 게임이나 엑스박스도 갖고 있고 게임도 갖고 있고.
와.
저는 이래서 마이크로소프트를 하나의 이티에프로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하신다면 첫 번째 살 주식 중에서도 첫 번째가 저는 항상 마이크로소프트를 얘기하거든요.
음.
마이크로소프트는 안 갖고 계신 분은 지금이라도 한 주부터 시작하시라, 이렇게 오늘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다라고 생각드는 게 이 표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네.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하나의 종목만 가지고 있어도 어, 뭔가 완벽한 이티에프에 투자한 느낌이다.
음. 음.
기업의 사업 포트폴리오 보니까 애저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있죠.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에 투자했죠. 뭐 보안이라던가 게임, 뭐 삼육오 다 있네요. 진짜 다 가졌네요.
느낌 좋죠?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애플이 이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 처음으로 시총 삼조 달러에 등극했잖아요.
네. 네. 네네.
그 삼조 클럽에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 뒤에 이제 들어갈 수 있다라는 의견들이 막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가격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충분히 가능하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 같은 경우는 내년인데 내년도 내년 후반도 아니라 내년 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오, 와.
내년 초에 삼조 달러 도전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게 갈수록 더 큰 뭐 호재들이 나오고 나온다면 그 시기가 계속 앞당겨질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도 드는 그런 뉴스네요.
음. 예를, 예를 들어서 법인의 두당, 법인의 개인 유저당 삼십 달러 얘기했거든요.
네. 음.
아직 개인용은 안, 얘기 안 했거든요.
음.
개인용한테 저한테 뭐 월 오 달러 내라도 뭐 무조건 내야죠.
네.
네. 그런 느낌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음.
어, 마이크로소프트 굉장히 이번 실적 발표 다음 주에 있을 예정이고요. 기대가 됩니다. 저희 시간 통해서 또 정리해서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네.
다음으로 아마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네.
아마존은 일단 실적에서 이번에 기대할 만한 게 프라임데이 때 성과를 볼 수 있겠죠?
네. 어, 프라임데이가 지난주에 이틀 동안 했는데요.
네. 음.
이번에 사상 최대 기록을 시-, 기록했고, 특히 첫날 기록은 아마존 프라임 역사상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총 매출이 백이십칠억 달러가 나와서요.
네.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사 퍼센트가 늘었어요.
오.
다만 아, 일부에서 더 좋게 얘기했던 사람들도 있어요. 어도비 같은, 어도비 어널리틱스 같은 경우에서는 구 점 오 퍼센트가 커질, 늘어날 거랬는데 그거보다는 못 미쳤다라고 또 약간 아쉬운 목소리도 있지만 이것만 해도 어디냐, 육 점 사 퍼센트도 어디냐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 네. 음. 음. 네.
한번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아마존 프라임데이의 가장 최고의 히트 상품은 아마존 프라임 카드를 시티카드인가 어디에서 같이 론칭을 했거든요.
어, 네.
근데 하자마자 이백 달러 현금 줬거든요. 이 이백 달러만큼 캐시 카드를 썼어요.
음.
저, 그 현금, 그 현금권을 준 거랑 마찬가지 포인트를 준 거죠.
아, 네. 네. 음.
그래서 그게 엄청난 히트를 쳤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마존 프라임 전용 카드를 만들면 거기서 쓸 수 있는 포인트 같은 걸 줬다는 거죠.
음, 뭐, 네, 그만큼 압도적인 역할을 다시 한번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네. 음. 음.
이, 요, 올해 주가를 보면 올해 아직 오십이 주까지는 아니지만 이것도 역시 오, 오늘 현재 연중 최고가입니다.
아, 많이 올-, 많이 올라왔어요.
연중 최고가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어, 네. 음.
이십칠 일 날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하는데요.
음.
전년 동기가 영 점 일팔 달러였는데요.
네.
이번에 두 배 정도 나와서 삼십오 센트, 영 점 삼오 달러 정도 예상되고 있고요.
음.
매출은 천이백십이 달러가 작년이었는데 이번에 천삼백십사억 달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실적 발표한 이후에는 목표 주가가 그렇게 올라간 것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에는 유월 이후에 들어서는 최소한 여덟 곳 이상이 목표 주가를 상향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존이 그동안 너무 다른 거에 비해서 덜 올랐다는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지금 어, 아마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이커머스가 결국 다시 살아나고 있거든요.
네.
작년에 워낙 쉬었다 그러면 어, 올해는 이런 것들이 좀 아마존을 비롯해서 아마존, 이베이, 쇼피파이 이런 것들, 어, 이커머스 쪽에 주로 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관심을 가질 만한 시기가 다시 도래했다는 주장도 있으니까요.
음.
한번 여러분들 좀 꼼, 꼼꼼하게 실적도 체크하시면서 투자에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존까지 살펴봤습니다. 어, 아마존은 일단 프라임데이 쪽에서, 어, 굉장한 또 실적에 기여를 했을 걸로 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둘 다 실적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어, 이번에 테슬라와 넷플릭스가 일단 정규장에서 또 어떤 흐름을 나타낼지 그 부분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음.
다음 주에 있을 일정까지 저희가 좀 이벤트들 미리 체크해 봤습니다. 결국에는 실적으로 시작해서 실적으로 끝나는 이번 주가 되겠네요.
아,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에도 또 이런 주말 사이에 나왔던 뉴스들, 실적 관련된 기업들 이야기 더 담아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